안녕하십니까. 현재 우리나라 언론에서 코로나든지 사회에서 일어나는 모든 정보에 대해서 언론들이, 가짜 언론들이 많이 이렇게 나돌아다닙니다. 그 정보가 실질적으로 일어나지 않는 일을 갖다가 일어난 것처럼 이야기하고, 또 누구누구에 따르면 또 어느 어느 뭐 기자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 편집자가 이야기하는데, 사실 그런 점에서 굉장히 저 문제가 심각할 정도로 사회가, 언론이 부패되었습니다. 그리고 혼란합니다. 어느 정보가 진실인지 어느 정보가 거짓인지 모를 정도로 가짜가 진짜 유사하게 흘러내려오고, 또한 진짜는 같이 이야기해도, 진짜가 진짜를 이야기해도 믿지 못하는 이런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이것은 우리나라가 표현의 자유가 있다는 것을 또 반증하기도 하지요. 그렇지만 그 자유를 너무 홀대시해도 되는 거 아닙니다. 자유라는 것은 아무 말이나 하는 것이 아니고 거짓말을 만들어내서 표현하는 것을 자유라고 이렇게 또 하니까 또 문제가 되지요. 그런데 지금 우리나라의 언론 측에서는 너무 많은 거짓 정보를 흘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은 국민 의식 수준과도 관계됩니다. 외국 사람들이 우리나라를 봤을 때는 굉장히 심각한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또 물론 우리나라에서 성장하는 과정이 달라서 늘 언론에 그 구속되다가 과거에 우리가 뭐 신문 검열도 받고 언론 검열도 받았잖아요. 그렇게 살다가 언론을 이렇게 풀어놓으니까 너무 혼란스럽습니다. 어느 것이 진실이고 어느 것이 거짓인지 모를 정도로 이렇게 사회가 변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우리 국가의 위상을 높이려면 언론 자체를 좀 자중해야 됩니다. 물론 하고 싶은 말도 있고 하지만은 그래도 언론은 대중을 이렇게 보는데 너무 경쟁적으로 이렇게 하면은 국익에 이익될 수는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에서 그렇게 실패했다고 하는 코로나 전염병 대처도 외국에서 볼 때는 정말 한국의 그 코로나 전염병 예방 대처 사업이 잘했다고 기감을 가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자국민들은 헐뜯기 바쁩니다. 특히 우리 정치인들입니다. 정치인들이 싹 없어져야 되는데 참 민주주의 국가에서 없어질 수는 없고, 또 국회의원들도 사실 한 십분의 일 정도 줄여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국회의원들이 삼백 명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는데 다 필요 없습니다. 왜 필요 없는가 하면은 지금 우리나라의 통신망이 잘 되어 있습니다. 또 그리고 우리나라가 정, 지금 정부와 소통하는 것도 국민 개개인이 바로 청와대와 같이 이렇게 대화도 하고 이메일을 보내고 합니다. 자기 의사를 전달하면 돼요. 실제 지금 연세 많은 분과 어린 학생들 외에는, 어린 아이들 외에는 아마도 인터넷을 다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성숙된 국민의식을 그분들이 갖고 계시면은, 즉 국회의원을, 지방 국회의원이 예산 편성한다고 하지만은 우리 시, 그 시장이 있잖아요. 그 시를 대표하는 군수도 있고 시장도 있고 뭐 도지사도 있기 때문에 그러한 것을 집합해 가지고 즉 이메일로 받아서 정보를 받아서 집계내서 중앙정부에 하면 되면 청원하면 되고, 입법부에도 입법을 국민의 그 청원으로서 이루어지도록 할 수 있습니다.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앞으로는 국회의원을 갖다가 십분의 일로 줄여서 그런 아예 폐지해도 사실은 관계없습니다. 정보통신망이, 정보통신망이 이렇게 개발해 발전함으로 인해서 사람의 인력이 그렇게 많이 필요 없습니다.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오만 참 너무 그 듣기도 민망할 정도의 말을 흘려내려고 이러한 것은 사회에 부도덕한 그 사회생활을 조성하고 이러한 것이 지도자라고 우리가 선거로서 뽑아야 된다는 것은 정말 개탄스럽습니다.
그 무리에 들어가면은 사람이 그렇게 변하는 것 같습니다. 평상시에 아주 그 존경할 인물이, 인물이었어도 그 속에 들어가면 어쩐지 사람이 변해서 이성을 잃어버리는 그 망나니같이 행동하는 그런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음 선거에서는 우리가 국회에서 입법, 물론 자기네들이 자리를 줄이려 하면은 아마도 반대가 많을 것입니다. 그래도 우리 국민의 청원으로서 국회의원을 십분의 일로 줄이든지 안 그러나 폐지하든지 하는 그 법안을 입법해서 아마 청산하는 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 시도에, 즉 시의 그 도, 도의원, 구의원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시의원 이런 사람들을 또 폐지해야 됩니다. 왜 그분들이 대표성이 있는 게 아니고 그분들은 중앙권력의 그 잔뿌리 역할을 하는 겁니다. 가지 역할을 해서 중앙정부에서 하는 일을 갖다가 그분들을 앞장세워서 여론을 조성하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대구, 경북 같은 데는 보수고 뭐 전라도 저쪽 편은 또 진보고 뭐 서울 같은 데는 또 진보고 뭐 이런 식으로 갈라지는데, 그런 것도 선거로 인해서 병폐입니다. 그런 것을 없애기 위해서는 이제는 우리가 소통할 수 있는 우리가 통신망이 많이 발전되었기 때문에 그 타이프를 못 치면 이제는 말로 했어도 그렇게 청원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직접 대화할 수 있는, 국민과 정부가 대화할 수 있는 통로가 개설되고 하기 때문에 지방의회라든지 이런 거는 없앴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없어져야 됩니다. 십구 세기에 대정부를 갖다가 아직까지 지탱한다는 것은 사회가 그만큼 많이 변했는데도 불구하고 문제가 심각할 정도로 타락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타락하는 것은 우리가 변천을 하기 위해서 타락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바꿔야 되지요. 그리고 지금 이 통반장이 이렇게 있지만은 어떤 데는 참 통반장이 뭐 마, 마스크를 갖다가 대, 대량으로 훔쳐가지고 그 주어야 될 사람한테 주지 않고 이렇게 다른 데로 빼돌렸다, 이런 그런 정말로 그런 사람들은 사회에 필요합니다. 그분도 통장을 하고 있다는데 참 비통한 마음이 생깁니다. 물론 길거리에서 중소상인들이 참 손님이 없고 장사가 되지 않아 물론 폐업도 이렇게 하고 있지만은 그분들이 다 또 슬기롭게 이렇게 잘 넘기고 있습니다. 물론 있는 사람이 없는 사람 지금 똑같이 이렇게 사회의 전염병으로 인해서 많은 고난에 처해져 있지만은 시련이 곧 극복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시련이 겪음으로 인해서 좀 더 우리가 성숙되고 우리의 마음 자세가 좀 더 미래를 내다보고 아, 어떤 것은 안 해야 되겠다라는 것을 아마도 마음적으로 많이 되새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회에 자기 마음을 한번 더 돌아볼 수 있는 계기가 되었어도 어떤 면에서는 아, 전염병 바이러스가 많이 이렇게 사회에 전염되다 보니까 한 번 더 우리의 인간이 자연에 대해서 도전해서 훼손시키고 이렇게 전염병이 난무하도록 한 것에 대해서도 한 번 더 뒤돌아볼 시간이 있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우리나라에서, 우리나라에서 전염병이 아마도 좀 고개를 숙이는 듯 한데 이 막고비가 제일 중요합니다. 잘못하다가는 또 확대 재생산되면은 더 큰 국익이 손실되고 정말 많은 낭비가 되겠죠. 그러므로 이제는 우리 국민의식이 좀 성숙되는 그 마당에서 우리가 첫째 종교, 종교 지도자들도 많이 각성해야 되고 또한 무분별한 종교 세력만 확산시키는 그런 세력들도 지금 이 시간에 좀 스스로가 회개할 수 있는 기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물론 뭐 이런 말을 한다고 해서 그분들한테 양심에 움직인 게 없습니다. 사실은. 여러분, 그런 양심이 있는 사람 같으면 그런 짓을 안 합니다. 그, 그 사람은 자기들이 하고 있는 일이 오직 하나님의 일이고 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분들은 아무리 우리가 타일러도요, 들을 사람이 아닙니다.
이렇게 코로나가 전염병이 심한데도 불구하고 계속 예배를 드려야 된다 하는 그런 사람들이 우리 사회 구성원으로서는 있어야 될 사람이 아니죠. 그렇지만 그분들은 그것이 옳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방법을 막을 길이 없습니다. 그 사람들 밉다고 해가지고 다 살인해버리고 다 사형시켜버리고 놔두면 또 그, 그 후계자가 또 그런 짓을 하고 또 나 또 나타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좀 더 이해 설득시키고 배려를 하고 용서하고 싶지만은 자기 스스로가 지키지 않는데 어떻게 감당합니까? 그래서 이 민주주의가 한편으로 봐서는 정말 어렵지만은 그래도 민주주의가 좋은 것 같습니다. 중, 중국 같은 데는 화장터에 이천오백 명이 죽었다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시체는 오천 명이나 되니까 그 중국의 그 공산주의 국가들은 수학 계산도 좀 우리 민주주의하고 틀립니다. 우리는 정확하게 모든 것을 정보를 공개해서 주민들한테 주권이 이제 국민한테 있는 것이죠. 국민들이 그것을 의사에 의해서 따라서 움직이는 것이 민주주의 정치라고 하면, 공산주의는요, 자기네들 권력이 말이 즉 수학 계산입니다. 오천 명이 죽어도 이천오백 명이 가면 이천오백 명이 되는 거, 이러한 존재의 공산주의도 없어져야 됩니다. 공산주의도 사라지고, 그래서 우리가 절대적인 종교 지도자들도 사라져야 되고요. 절대적인 큰 거는 문제가 심각합니다. 민주주의는 그래도 대통령이 우리나라 같은 데는 뭐 오 년 하면은 임기가 끝나고 다음 또 이렇게 대통령이 오고 이런데, 그것도 십 년 정도 하면요 또 독재를 합니다. 그래서 단임제 참 잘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야 오 년 동안 열심히 하고 그 뒤에는 후회도 미련도 없이 국민을 위해서 열심히 하고 물러 앉으면은 감옥에 안 갑니다. 안 가는데 오 년 동안 하면서 자기의 권력을 누리려고 국민을 위해서 일한 거 없이 자기 이권만 챙기려 하다면 또 감옥에 갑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 대통령 중에 감옥에 안 간 사람이 아마도 없을 겁니다.
물론 이제 그 한 분이 이렇게 있지요. 있는데 앞으로 또 어떻게 이렇게 감옥에 갈지 안 갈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일단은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주셔야만 될 것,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제 선거철이 돼서 이렇게 뭐 헐뜯기를 하는데 과거에 그 예를 들어서 보수 정권이라든지 진보 정권이라든지 있을 때 잘해야 됩니다. 그 우리 가수 노래도 있지요. 있을 때 잘하라고. 모든 사람이 있을 때 잘하면은 그 다음에는 투표로 찍지 마라 해도 다 찍습니다. 그런데 있을 때 잘하지 못한 사람이 또 정권이 바뀌고 나면 헐깔지 뜯고 이렇게 합니다. 지금은 우리 국민들이요, 의식 수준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 누구 국기, 그거는 이야기했지요. 그 쥐꼬리 많은 권력, 예? 그런 가지고 사람을 그렇지 바른다 하듯이 그 쥐꼬리 많은 권력을 취득하려고 쟁취하려고 오만 그 험담을 하고 이렇게 합니다. 우리 국민이 불안합니다. 아, 하루를 살아도 좀 편안하게 살고 또 한평생을 살아도 잘 먹고 잘 살고 하는 것보다 마음 편안하게 좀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돈을 많이 가진다고 뭐 여윳돈을 은행에 많이 넣어놓고 재산을 많이 가진다고 해서 마음에 불안이 없어지는 건 아닙니다. 그렇지만은 우리가 이렇게 지금 살아가는 게 물론 어려운 환경도 많이 있지만은 이렇게 살아가는데 이렇게 살아갈 바에는 마음 편안하게, 아, 우리가 세금 내가지고 월급 타가가 먹고 사는 주제에 우리 국민 마음만 혼란하게 만들면 안 되겠지요. 그런 사람을 찍, 또 찍는다. 이 문제가 심각합니다. 물론 뭐 지방에서 어느 지방은 어쪽 편이고 어느 지방은 어쪽, 어느 쪽이다 하는 거는 다 알잖아요. 그래, 예를 들어서 그런 소리를 안 듣도록 공평하게 전라도에서도 진보와 보수 국회의원 나와야 되고, 대구 경북에서도 진보 보수 공평하게 나와야 되고, 서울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되는데 꼭 지역 정치인들이죠. 누가 전라도 경상도 만들었습니까? 과거에 정치하면서 전라도 경상도 갈랐습니다. 편가르기. 그래서 또 국민이 따라가가지고 우리 국민들이 정말로 머리가 돌덩이 그치 그 따라가지고 그 편가르기 합니다. 이래서는 되는 거 아니죠. 그분들이 사 년 하고 나면 시기 나왔다가 잘못하면 다음에, 다음에 다른 사람 뽑으면 됩니다. 이렇게 해야지 또 그 사람이 돼야 되고 이 사람이 돼야 되고 이렇게 해서는 되질 않습니다. 국민들을 현혹시키지 않는 그런 지도자가 되었으면 하는 진짜 바람입니다. 이번에도 정말 올바른 사람들을 뽑아서 하루를 살아도 편안하게 살 수 있고 마음 놓고 살 수 있는 세상이 되었으면 합니다. 정치꾼들의 말에 이래 휩쓸리고 저래 휩쓸리지 마십시오. 우리 국민 여러분들은요, 정말로 지혜롭습니다. 그런데 물론 꾼들의 앞제비들은 안 그렇겠지요. 우리는 그 앞제비들이 국민의 마음을 좀먹습니다. 우리 자기 마음을 스스로 다스릴 때 마음을 돌이켜보고 과연 누가 우리나라를 위해서 우리 국민을 위해서 잘할 수 있는가 하는 사람을 뽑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래서 지금 코로나 아닌 것 같으면 정말 난장판이 되었는데 그나마 코로나 전염병 때문에 전부 유튜브라든지 사이버 공간에서만 떠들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안 보면은 안 보이고 하니까 그래도 좀 낫습니다. 그래서 이 선거 끝나기 전까지 그 코로나가 좀 잠잠해지고 선거 끝나고 나서 코로나가 완전 해결되면 참 좋겠습니다. 그래서 활동을 마음대로 할 수 있고 또한 대화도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국민 여러분, 이번에는 건강한 사람, 훌륭한 사람을 뽑아서 우리가 마음 편하게 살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